대종사 말씀하시기를 공부하는 사람이 밖으로는 능히 모든 인연에 대한 착심을 끊고 안으로는 또한 일심에 집착까지도 놓아야 할 것이니 일심에 집착하는 것을 법박이라 하나니라. 사람이 만일 법박에 걸리고 보면 눈 한번 궁글리고 몸 한번 동작하는 사이에도 법에 항상 구애되어 자제함을 얻지 못하나니 어찌 큰 해탈의 문에 들 수 있으리요. 그러므로 공부하는 사람이 성품을 기르되 모름지기 자연스럽게 기르고 활발하게 운전하여 다만 육근이 일 없을 때에는 그 잡념만 제거하고 일 있을 때에는 그 불의만 제거할 따름이라. 어찌 일심 가운데 다시 일심에 집착하리요. 비하건대 아기를 보는 사람이 아기의 가고옴과 노는 것을 자유에 맡겨서 그 심신을 활발하게 하되 다만 위태한 곳에 당하거든 붙잡아서 가지 못하게 하고 위태한 물건을 가지거든 빼앗아서 가지지 못하게만 하면 가히 아기를 잘 본다고 할 것이오늘 아기를 본다 하여 아기를 붙잡고 굳게 앉아서 종일토록 조금도 움직이지 아니하면 아기는 자연히 구속에 괴로워할 것이니 일심에 집착하는 폐단도 또한 이에 다름이 없나니라. 이상은 대종경 수행품 오십삼 장 말씀입니다. 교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또 대종사님의 행복열차 도착했습니다. 우리 교도님들 이 행복열차 안에서 오늘 또 행복한 순간순간 계속 이어지시기를 염원드립니다. 음, 그 명문가 집안의 남자와 결혼하고 특히나 대한민국 남자와 결혼한 것이 아니고 미국 백인과 결혼한 김유미 여사가 있습니다. 어, 이 명문가 집안의 남자와 함께 결혼을 하게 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이 김유미 여사는 음, 한국에 있을 때 한 번에 어, 결혼 실패를 하고 조금 더 잘 살기 위해서 딸 셋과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림을 자기가 가, 잘 그린다는 그런 재능을 발견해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가운데 전시장에서 어, 지금의 남편인 어, 상대와 만나게 됩니다. 이 남편의 아버지는 미국 하원 의원이고요. 그리고 이 집은 굉장히 명문가의 집안이라고 합니다. 부동산 사업가였던 래리 호건은 이 김유미라는 여자를 만나서 어, 그 여자의 그림에 반했다기보다는 그 김유미라는 사람의 자체에 반해서 여러 번 관심을 가지고 가까이 했지만 김유미라는 이 여사는 이 래리 호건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음, 한 번의 실패가 있었고 자기는 아직 자리를 잡지 못한 상태이고 명문가의 집안에 더군다나 시아버지께서 미국 하원 의원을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어, 새로 남자를 만나서 결혼한다는 거는 큰 부담으로 어, 이렇게 마음이 딱 열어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래리 호건이 계속 김유미 여사에게 이렇게 다가오면서 어, 한 가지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딸이, 우리 딸이 셋이 있는데 한 명이라도 반대를 하면 나는 결혼을 안 하겠다. 그래서 이 래리 호건은 어, 그 허락을 받기 위해서 자녀들에게 그 김유미 여사의 딸들에게 어, 결혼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부탁을 했었고요. 그래서 음, 이 두 분이 이천사 년도에 결혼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이 김유미라는 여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굉장히 호평을 받는 분이었어요. 어, 싱글맘으로 정말 어려운 시기가 있었는데 정말 어려울 때는 이 달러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어려울 때가 있었대요. 그러면 이 층 아주머니나 친구에게 돈을 빌릴 정도로 정말 그럴 수밖에 없는 어려운 때가 있었는데 그래도 이 김유미 여사는 한 번도 죽겠다 이런 말을 써본 적이 없대요.
남들은 그런 말을 잘 쓰지만 자기는 죽겠다라는 말은 절대 안 썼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행인 거는 항상 불평하지 않고, 어, 그 상황 상황에 감사하고, 음, 그렇게 살면서 자기는, 음, 뭐 이 세 딸을 잘 키우기 위해서 음식점이나 슈퍼에서 일하면서 오로지 그녀의 희망인 세 딸을 잘 키우는 데에 마음을 다했고 엄마로서 삶에 충실했다고 해요. 하루에 두 시간도 잠을 잘 수가 없을 정도로 세네 가지 일을 하면서 아이들에게는 엄마의 어려움을 보여준 적이 한 번도 없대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음, 엄마가 그러한, 어, 고생을 한 부분을, 어, 잘 모르고 자랐지만 엄마의 사랑은 자녀들에게 똑같이 세 딸들에게 이렇게 골고루 잘 나누어주면서 그 혼자 아이를 키운다는, 음, 그런 빈 공간을 주지 않으려고 많이 애썼던, 어, 그런 여사님이었습니다. 그래서 딸 셋 모두 잘 성장해서, 어, 가-, 맡은 바 자기의 역할 역할에서, 어, 굉장히 촉망받고 이렇게 잘 지내고 있는데요. 특히 둘째 딸은 메릴랜드주 검찰청에 촉망받는 검사로 근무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김유미 여사는, 음, 아까 래리 호건하고 같이 결혼을 이천사 년도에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이 래리 호건은, 음, 미 메릴랜드주, 어, 주지사로 이천십삼 년도에 당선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미국은 주별로 돌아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퍼스트 레이디라고 하늘 이렇게 하고 대통령, 한 주의 대통령, 그 아내는 퍼스트 레이디라고 할 정도로 그 주지사의 역할이 굉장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부동산 사업가였던 래리 호건을 그 메릴랜드 주의 주지사로 만든 건, 어, 이 부인인 김유미라고 해요. 아내 김유미는 항상 퍼스트 레이디로서 아내로서 숨어있는 남편의 조력자였고 보이지 않게 남편을 위해서 내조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관계자의 말을 들으면 김유미 여사를 설명하기를, 음, 그녀는 자신의 고국인 한국의 훌륭한 대표이자 아름답고 우아한 분입니다. 한국에서 미국과 메릴랜드 주를 위해 보내주신 귀한, 귀한 선물 같은 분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어, 이 김유미 여사가 이렇게 싱글맘으로 굉장히 어려, 어렵고 힘들 때 어, 기댈 수 있는 것은 신앙이었다고 해요. 그 신앙의 힘으로 오늘의 자기가 있을 수 있었고 아무리 바빠도 매주 신앙인으로서 결석은 절대로 하지 않았다고 해요. 저희도 대종사님께서 대종경 수행품 칠 장에 공부에 참 발심이 있고 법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예외날 하루 먹을 것은 미리 준비해 놓고 예외날은 와서 공부에 전일하기를 주의하라는 교당 내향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 김유미 여사는 신앙 생활을 하고 그리고 퍼스트레이디로서 굉장히 일정이 많지만 일주일에 한 번 꼭 신앙생활에 결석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거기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그 친구들이 말을 하기를 정말 겉과 속이 모두 다 아름답고 정말, 음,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한 분 한 분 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김유미 씨의 참 좋은 성격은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무엇이든지 항상, 항, 항상 할 수 있다는 쪽으로 생각을 했대요. 안 된다, 안 된다 하면 정말 말처럼 안 되기 때문에 항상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쪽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수많은 어려움과 고통과 시련과 이런 상황이 있었지만 어, 이 김유미 여사는 정말로 겉과 안이 똑같고 정말 정직한 마음으로 자기를 희생하면서까지 모든 소수민들을 살리고 그리고 이민자들, 아시아인들, 그리고 여러, 어, 뭐 이렇게 인종이 다른 그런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메릴랜드 주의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정성을 다하고 퍼스트레이디로서 어깨에다 힘을 주고 다니는 게 아니고 목에다 힘을 주고 다니는 게 아니고 늘 겸손함이 몸에 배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아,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정말 아, 미국에 가서 큰 역할을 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교도님들, 이 김유미 여사님처럼 항상 마음, 겉마음과 속마음이 똑같고 언제나 진실되고 정말 신앙인으로서 신앙인에 대한 기본적인 생활을 항상 마음에 여의지 않고 항상 긍정적인 생각으로 무엇이든지 항상 할 수 있다는 쪽으로 생각을 하면서 오늘 하루도 대종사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신 사월에 또 내 마음을 챙기면서 오늘 또 작게라도 한 깨달음을 얻어서 진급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염원드립니다. 저는 정말 이런 김유미 여사가 어, 선진국이라는 미국에 가서 대한민국에 큰 역할을 할 수 있으심에 큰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교도님들 오늘 하루도 더욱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염원드립니다. 교도님들 사랑합니다.